안녕하세요, 모로하지입니다. 오늘은 제가 에어팟을 들고 있습니다. 저는 이거 구매한 지 거의 한 2달 정도 됐고, 아마 이 동영상을 보러 오시는 분들은 에어팟을 사려고 고민을 많이 하고 계시는 분들일 거라고 생각을 해요. 저도 에어팟을 구매하기 전에 되게 고민을 많이 했는데, 다들 비슷한 고민이겠지만 가격이 너무 비싸서 아니면은 착용감이 안 좋아서 되게 떨어질 것 같은 느낌이잖아요. 그래서 저도 처음에 가격 면에서도 그렇고 이 착용했을 때 이게 떨어지면 어떻게 하나 고민을 되게 많이 했었어요. 근데 처음에 아이폰을 샀었을 때 들어있었던 이어폰인데, 이 이어폰은 구멍이 너무 커서 저는 안 맞아가지고 다른 이어폰을 별도로 사용하고 있었거든요. 그리고 나서 이제 조금 업그레이드 돼가지고 살짝 귓구멍 안에 들어갈 수 있게 이렇게 디자인이 변했는데, 이거는 괜찮게 썼었어요. 근데 이 선이 달려 있었어가지고 뭔가 조금만 이렇게 덜렁거리면 귀에서 이렇게 빠지는 느낌이 많이 들었어가지고, 디자인이 똑같잖아요, 이렇게. 그래가지고 이걸 에어팟을 끼고 걸어다니면은 빠지지 않을까 이렇게 고민을 많이 했었었는데, 결국에는 처음에 이제 애플 스토어 가가지고 착용을 딱 해봤는데 좀 헐거운 느낌이 들었어요. 아, 이거 빠지지 않을까? 근데 일단 무시하고 구매를 했는데 한번 너무 사용하고 싶어가지고 후기 같은 거 보면은 아, 정말 이걸 고민한 시간이 너무 후회스럽다라는 후기가 되게 많았거든요. 그래서 저도 아, 진짜 그럴까 해가지고 사서 착용을 하고 다녔는데, 이게 뭐라 그래야 되지? 귓구멍에서 이렇게 들어있으면서 개기름이라고 하나요? 뭔가 그 개기름이 조금 <laughs> 좀 더러운데 그 개기름이 좀 떨어진 방지를 해주는 느낌이라고 해야 되나? 아무튼 딱 이렇게 끼고선 조금 시간이 지나면은 고정이 돼요. 그래서 떨어질 염려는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그 다음에 고민할 게 가격, 아까 말씀드렸듯이 가격 아니면은 착용했을 때 그 모습도 저는 조금 고민을 많이 했었거든요. 이 귓구멍에 끼고선 다녔을 때 그 좀 미래적인 느낌이 조금 너무 낯설었어요. 근데 요즘에 길만 조금 걸어 다니면은 에어팟 착용하고 있는 분들 굉장히 많잖아요. 그래서 그런 느낌은 사라졌어요. 그런 느낌보다는 아, 너무 편하다 이런 느낌밖에 없어요. 그래서 고민하지, 아, 죄송합니다. 날씨가 더워가지고 더위를 먹었나봐요. 말이 막 자꾸 꼬이는데 아무튼 <laughs> 고민하지 마시고 구매를 해보세요. 일단 애플스토어 가서 구매를 해보신 다음에 한 2주 정도는 사용하시다가 너무 안 맞다 싶으면 환불 받으면 되니까. 근데 아마 환불 받으시진 않을 거예요. 굉장히 편해서. 그래서 이렇게 아무튼 박스를 열면은 맨날 들어있는 설명서, 여기에는 스티커가 없나? 없나 봐요. 사실 제대로 안 봤어요. 그리고 본체가 들어있고 본체 아래에 충전 케이블이 들어있습니다. 이 충전 케이블만 들어있고 충전기는 안 들어있고, 컴퓨터 없는 사람들은 그럴 일이 없겠죠? 요즘 핸드폰 사면 다 충전기는 들어있으니까 같이 충전을 못 하잖아요. 왜 안 들어있을까 생각을 해봤는데 원가 절감이겠죠? 그래서 이 치실통 같은 걸 딱 열면은 이 안에 콩나물 두 개가 들어있어요. 그래서 이거를 귀에다가 꽂고 다니면 이제 굉장히 미래적인 느낌이죠. 네. 아무튼 굉장히 편해요. 음질은 이거랑 똑같아요. 제가 저번에도 이어폰 동영상을 한 개 올린 게 있는데, 솔직히 음질이 이 사람이 적응하는 동물이라서 처음에 굉장히 좋은 이어폰을 쓰다가 이걸 쓰면은 만족을 못 하실 수도 있는데, 평상시에 이걸 계속 쓰셨던 분들은 아마 별 차이를 못 느끼실 거예요. 진짜 그만큼 음질은 그렇게 떨어진다기보다는 편한 게 이 미래지향적인 모습, 가격, 음질 이런 걸 다 떠나서 너무 편한 게 다 먹고 들어가요, 그걸. 그래서 이걸 고민하려고, 아, 고민, 그래서 이걸 사시려고 이 동영상을 보러 오신 분들은 고민하지 마시고 구매하세요. 진짜 편합니다. 네, 그냥 이 말씀을 해드리고 싶어서 이 동영상을 찍고 저는 너무 더워서 가보겠습니다. 더위 조심하시고 안녕히 계세요.